안녕하세요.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전도서 말씀은 지혜의 허무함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사람이 모든 지혜와 수고를 다하더라도 세상을 바꿀 수 없고 인생의 무거운 짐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오늘 전도서 묵상을 통해서 인생의 지혜와 지식에 대한 성찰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전도서 1장 12절에서 18절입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전도서에서 솔로몬은 지혜와 지식을 많이 쌓았지만 그로 인해 허무함을 느꼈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이 세상에서 많은 지혜를 추구하고 연구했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이 헛되다고 말하죠. 지혜와 지식을 통해 얻은 것이 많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만족이나 참된 기쁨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솔로몬은 인생에서 쌓은 지혜가 오히려 근심과 고통을 더한다고 표현하지요. 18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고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오늘날 우리는 전보다 더 많은 정보와 지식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지식과 지혜를 얻기 위해 노력하지만 그만큼 피곤하고 공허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손바닥 안에서 거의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최신 뉴스부터 소셜미디어, 전문가들의 지식, 심지어 전 세계의 친구들까지 연결할 수가 있지요. 따라서 우리는 지식과 정보의 시대에 살아갑니다. 과거 조간신문을 펼쳐보던 세대가 지나갔고 이제 손안에 있는 스마트폰으로 모든 정보와 지식을 습득합니다. 그래서 지하철에서도 사람들은 너무나 피곤한 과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지요. 쉬어야 하는데 오히려 쉬지 못합니다. 잠들기까지 끝없이 스크롤 내리며 정보를 찾고 지식을 쌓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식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무엇을 해야 하는지, 또 수많은 정보 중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판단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것이죠. 오히려 오늘날 우리는 더욱 혼란이 가중되어 불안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진정한 평안이 없지요. 정보와 지식이 우리에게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되고 평안을 주지 못합니다. 끝없는 정보와 경쟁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그로 인해 지친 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전도서의 저자가 느낀 그 허무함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이 공감되는 부분이 아닐까요? 이제 본문을 면밀히 살펴봅시다. 인간은 자기 지혜로 하늘에 닿기 위하여 수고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지혜로 하늘에 닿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인생의 의미와 목적도 알 수 없게 하셨습니다. 해, 바람, 바다, 그리고 달과 별, 우주의 모든 만물이 존재하는 이유를 인간은 설명하지 못하며 세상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인간은 무용한 것들에 굴복됩니다. 하나님께서 인생들을 수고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헛된 야망으로 평생 수고하며 쌓은 것을 움켜잡으려고 하지만 그것은 바람에 불과합니다. 인생을 위한 모든 지혜도 인생을 온전히 보호할 수 없습니다. 필면하는 인간이 하나님이 결정하신 것을 바꾸려는 시도는 어리석음의 극치이지요. 전도자는 근대성에서 비롯된 인간 이성이 지성의 유토피아를 건설할 것이라는 확신을 산산이 부셔버립니다. 이 장엄한 근대성은 지혜라는 인간의 능력을 극대화하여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을 바꾸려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을 조금도 바꿀 수 없으며 어떤 영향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기도를 들으시며 세상을 바꾸시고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알게 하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의 기도를 통해서 세상을 의미 있게 하시며 목적 있는 삶을 살게 하시죠. 지혜의 근대성은 뱀의 유혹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지혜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인간의 근본적인 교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혜를 사물화하여 모든 권세를 손에 쥐려는 사악한 의도는 죄의 꽈리를 틀고 있는 인간의 죄성에 깊이 뿌리내렸습니다. 모든 지혜를 통달하고 권세를 가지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전도자는 그것은 매우 피곤하며 번뇌와 무거운 짐은 오히려 가중된다고 말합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은 지혜를 더할수록 더 무거워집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하십니다. 그는 우리를 오라 하시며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쉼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계를 즐기며 오늘 하루를 감사하는 것이 지혜이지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의 사랑을 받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참된 지혜로운 삶의 방식, 곧 행복한 삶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이죠. 전도자는 결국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참된 지혜를 찾을 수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지식과 지혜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우리 삶에 참된 의미와 평안을 줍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일상의 근심을 줄여주고 우리가 살아야 할 목적을 다시 일깨워 주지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지혜를 추구할 때 더 이상 세상적인 지혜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길을 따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전도서 1장 12절에서 18절 말씀을 통해 우리는 지혜와 지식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의미와 지혜를 구할 수 있음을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의 길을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인 지혜와 지식에만 의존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지혜, 곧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런 은혜의 지혜를 깨달으며 우리의 삶을 채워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탈출구이며 우리의 유일한 소망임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그 지혜의 세상의 지혜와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과 소망을 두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